이 한동훈 인사정보관리단이 출범합니다. 오늘부터 출범합니다. 뭐 대법관 후보자를 갖다가 검증할 수 있냐 뭐 등등 하지만 그거는 딱 한마디로 한동훈 인사정보관리단 출범에 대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는 대통령실이 결정할 문제다. 법무부가 결정한 문제 아니다. 이거 검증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할 뿐이니까 일론 청와대 대통령실이 이 사람 검증해봐 하면 어떤 사람이라도 검증을 하는 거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 맞죠? 그건 청와대가 결정한 문제죠. 인사정보를 하는데 이 사람 좀 알아봐. 아, 이 사람 좀 알아봐. 그건 결정은 청와대가 하는 거죠. 아주 간단명료하게 한동훈 법무부는 답변을 했습니다. 법무부 직제 개정령 이 관보에 게재됐고 이제 단장 인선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대법관 후보자 등 각종 검증 대상 논란이 있지만 그거는 대통령실이 결정할 문제니까 우리 법무부는 관계없다 하고 딱 선을 그었습니다. 확실하게 합니다. 한동훈식입니다. 예. 한동훈은 사실대로 딱딱 뭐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사실대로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얘기 하죠. 제가 자주 쓰는 얘기인데 진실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바로 진실로 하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꿀릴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이 정부가 이 법무부 산하에 있는 인사정보관리단을 설치하는 내용, 이걸 갖다 골자로 하는 법무부 그 소속기관 직제 일부 개정령을 전자관보에 게재했습니다. 개정령안이 지난달 삼십일 일 국무회의를 통과한 지 일주일 만입니다. 개정안은 기존의 민정수석실에서 수행하던 그 업무, 그 공직자 인사검증 업무를 총 스무 명 규모로 구성되는 관리단에서 맡도록 했습니다. 사무실은 서울 종로구 삼청동 감사원 별관에 마련을 했습니다. 법무부는 이날 관리단의 구체적인 인선을 발표합니다. 자, 법무부는 관리단장의 비법무부 검찰 출신, 비법무부 검찰 출신, 인사 분야 전문성이 있는 직업공무원을 선임할 계획에 있습니다. 에, 정보 수집 관리라는 사회와 경제 분야를 나눠서 각각 인사정보 일 담당관, 이 담당관을 두고 있습니다. 일 담당관은 검사, 이 담당관은 부이사관급 검찰 부이사관 서기관 또는 검찰 수사 서기관이 맡습니다. 검사가 맡지 않습니다. 이분은. 이 관리단에서는 총 세 명의 검사가 파견됩니다.
일 담당관으로는 서, 아, 윤석열 사단이라고 흔히들 알려져 있는 이동균 서울 남부지검 형사 삼 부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부장 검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윤 대통령이 검찰총장에 내정됐을 때 에, 소위 말해서 청문회 준비단에서 일했고 지난 삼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도 파견된 바가 있습니다. 이 관리단은 출범 전부터 정부 조직법상 업무부의, 법무부의 업무로 규정되지 않는 인사검증까지 법무부에 맡기면 가뜩이나 실세 장관으로 꼽히는 한 장관의 권한이 너무 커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봤었는데 천만에요. 그건 전혀 관계가 없다. 인사검증은 잘해서 이 정권이 잘 에, 선택할 수 있도록 아주 면밀하게 객관적으로 우리는 수집만 해서 그 정보 판단을 해서 보내면 결정은 거기서 하는 것이지 우리가 하는 거 아니지 않느냐. 예, 그렇죠. 그건 청와대가 결정하죠. 이게 참 문제가 하나도 안 되는 게 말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나가 대통령실 청와대는 밑에다 다 하명을 하지 않습니까? 일종의 이게 하명의 종류인데 자기들은 더 해놓고 말이죠. 어? 밀실에서 예? 야합을 해서 마음대로 죽이고 살리고 해놓고 어, 왜 이렇게 트집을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은 까, 툭 까놓고 놀고 있습니다. 툭 까놓고 투명하게. 예, 뭐 한다, 뭐 한다, 누구 한다, 누구 한다 다 투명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문재인 정권에 있던 사람들은 불평할 게 아니고 민주당 불평할 게 아니고 자기들이 잘못했던 그 관행들을 왜 우리가 빨리 우리도 못했나 하고 가슴을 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러나 아무나 사람이 갔습니까? 윤석열 한번 보십시오. 윤석열. 지금 이십오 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잘하는 거 보십시오. 지금 국민들이 입을 쩍 벌리고 있습니다. 왜요? 대통령 너무 잘하거든요. 소통 잘하고, 어, 리더십 강력하고, 하면 한다 하고, 북한에 여덟 발 쏘니까 우리도 여덟 발 꽝! 꽝 쏜 것도 아트킴스라는 그 아주 강력한 무기를 쏘아댔습니다. 자, 그리고 어저께 뭐라고 그랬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한마디 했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무장해야 되겠다는 그런 뜻을 밝혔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힘을 배양해야 되겠다. 이건 무서운 소리입니다. 이건 미국과 다 지금 교감하에 지금 확고한 이 대통령 의지를 미국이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발맞추는 것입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국가안보는 미국과 대한민국이 함께 공동 운명체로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에, 법무부 장관이 관리단의 중간 보고를 받지 않습니다. 어, Chinese wall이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부서 간의 정보 교류를 차단합니다. 그래가지고 인사정보가 아, 흘러나가지 않도록 그것이 에, 수사 활용 방지를 약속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킨다. 이, 어, 잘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셨겠지만 한동훈은 절대로 말을 바꾸지 않습니다. 한 번 한 얘기는 그대로 실행합니다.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밝힙니다. 잘한 건 안 밝힙니다. 공은 겸허하게 겸손하게 넘기고 관은 철저하게 밝히고 용서를 받는 그러한 훌륭한 태도를 갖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당장 관리단이 대법관 후보자니 인사검증을 이제 맡게 될지 안 될지 그것도 청와대가 판단할 문제죠. 네. 관리단의 인사검증 대상에 대법관까지 포함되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 당연직 위원으로 참여하는 법무부 장관이 검증의 책임까지 지는 뭐 모순이 발생하지 않느냐 하지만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운영의 묘를 딱 하면 됩니다. 재판의 당사자인 검사, 검사들이 법관들을 검증하는 것은 이해충돌 우려가 있다는 지적도 나오지만 그거 무슨 관계 있습니까? 어떤 누구도 그러면 청와대 원래 민정에 거기 검사들이 다 파견돼 있었는데 그들은 안 보이는 데서 밀실에서 하니까 더, 더 가혹하고 더 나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법무부는 투명하게 장관에게 보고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검증 업무 자체는 대통령실에 의해서 의뢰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단히 수동적이기 때문에 실제로 법무가 하는 일은 조사만 해서 보고서 내면 그걸로서 끝나는 거고 그 나머지 이것저것 미주알 고주알은 전부 다 청와대에서 하는 것이다 하고 딱 선을 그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